여기에다가 이렇게나 아니면 치마를 한번 입어볼까요? 저는 유경입니다.
시우입니다.
수원 스타필드요.
스타필드.
이런 것도 굉장히 청자켓 트렌디하게 정말 예쁜 그런 옷이고요.
뭔가 이 중에서 고르면 될 것 같아.
이쪽에는 이렇게
누나 지금 입은 거랑 맞춰주도록 하지.
<laughs> 스포티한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해가지고 깔끔하죠? 블랙으로 정말 멋지게 이렇게 있는 룩 그대로 입어도 정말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청바지 하나는 무조건 골라줘야 될 것 같으니까 일단 이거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일단 이거 하나.
아, 옷을 어떤 걸 해줘야 될지. 아, 저는 옷을 딱 보자 정했습니다.
와,
어떠신가요? 정말 귀염 빡짝하지 않나요?
이거 어떠신가요?
청바지 이렇게 그냥 세트를 해가지고 이렇게 입으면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 아, 저는 정했습니다.
전 이렇게 가겠습니다. 야, 크로스백 해줄게. 가방은 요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상태로는 이 가방이 오는 게 조금 더 예쁠 것 같네요.
어차피 다리 짧아.
하!
아예.
하! 하!
나는 가방.
어떠십니까?
이번에는 하얀 색깔 차림으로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자, 먼저 바지는 이걸로 하고요. 티도 세트로 맞춰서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보세요, 입고.
하!
<laughs> 골프 치러 나온 아줌마 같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정말 완전히 하양하양하게 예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빰빠라빠라빠라빠라빠라. 완전 아이돌 룩으로 한번 저는 입어볼게요. 아이돌.
저는 그냥 청바지에 위에 티는 깔끔하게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여자 아이돌보다는 제가 평소에 자주 입고 다니는 그런 룩을 한번. 아이돌은 빠르빠기!
뭘 골라야 되지? 잠깐만. 고민이다, 고민이야. 아니면 추리닝 룩으로 한번 해볼까? 저는 하얀 색깔. 아니, 너무 작은다?
진짜. 저는 이런 바지를 정말 자주 입는 편입니다.
되게 다 애매해.
여자 옷이고 이거.
아, 위에 옷이 또 잘 고민해봐야 되겠는데. 아, 어떡해. 옷 잘 고르고 계신가?
아, 뭐야, 나 이거 고르려도 안 골랐는데 애기 것 같아서. 나도 고르겠어 그럼. 저는 보고 싶었던 게 이거에다가 이런 티 하나 입고 싶었어요.
여러분들 갑자기 좋은 생각이 번뜩 났습니다. 어떤 좋은 생각인가요? 이거에다가 이렇게나 아니면 치마를 한번 입어볼까요? 혹시 이거에 어울리는 것만은 조금. 아, 치마요? 이렇게? 이쁜 그 맛이. 이거 대신에 이 바지로 추천해가지고 이 바지를 한번 입어볼게요.
아, 편해. 입었던 거 중에 제일 편하다 진짜. 그리고 제가 옷을 입을 때 검은색이 아니면 하얀색을 입는데 색깔도 마음에 들어.
하. 안녕하세요. <laughs>
안 민망해? <laughs>
안녕하세요. 와! 하! 하! 정말 아름답죠?
누나가 골라주는 옷을 입어봤는데 재밌었고, 누나가 해준 옷을 입다가 제가 고른 옷을 입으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서 좋습니다.
예뻐요. 예쁩니다. 정말 예뻐요. 옷이 정말 예쁜데 이렇게 막 춤춰도 누가 무대에서 막 춤춰도 아이돌이라고 믿을 수 있을 만큼 정말 옷이 아이돌같이 정말 예쁘고요. 저희가 오늘 입은 옷들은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온라인 매장에서도 모두 모두 판매 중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주말에 한번 가지고 와서 옷 골라서 사가 입어보고 그래도 정말 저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가족들이랑 와서 골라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